Story music 애청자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십시오. 흙먼지 날리는 운동장, 해 질 녘 집으로 돌아가는 골목길, 그리고 친구들과 손을 잡고 불렀던 노래들이 기억나시나요? 그 중에서도 우리 민족의 DNA에 깊이 새겨진 마치 어머니의 자장가처럼 익숙한 멜로디가 하나 있습니다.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바로 동요 반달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히 이 노래를 추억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1924년 가장 암울했던 시대에 태어나 우리 민족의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던 한국 최초의 창작 동요, 반달의 숨겨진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3분의 짧은 노래 속에 담긴 100년의 역사, 그리고 한 청년의 슬픔이 어떻게 민족의 희망이 되었는지 그 깊은 사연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시간을 거슬러 1920년대로 가보겠습니다. 당시 한반도는 일제강점기라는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나라를 빼앗긴 슬픔은 어른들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은 우리말과 글을 뺏기고 학교에서는 일본 노래를 불러야 했습니다. 골목에서 들리는 노래라고는 어른들이 부르는 신세 타령이나 가사조차 민망한 저속한 민요들이 전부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부를 노래가 없다. 이것은 당시 깨어있는 지식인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였습니다. 이때 혜성처럼 등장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평안북도 출신의 음악가 윤극영 선생입니다. 그는 소파 방정환 선생과 함께 어린이 인권운동 단체인 색동회를 조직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줄 동요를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가장 큰 슬픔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1924년 가을, 서울 종로구 소격동에 살던 윤극영 선생에게 비보가 날아듭니다. 경기도 가평으로 시집을 갔던 사랑하는 누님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 겨우 22살이었습니다. 누님은 낯선 타지에서 병을 얻어 꽃다운 나이에 눈을 감았지만 가난하고 교통이 불편했던 시절 윤극영은 누님의 장례식조차 갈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는데 마지막 가는 길조차 배웅할 수 없다는 무력감, 그리고 사무치는 그리움이 청년 윤극영의 가심을 짓눌렀습니다. 슬픔을 이기지 못한 그는 방을 뛰쳐나와 정처 없이 거리를 헤맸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어두운 밤이 되었고 그는 집 마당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멍하니 고개를 들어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울의 밤하늘은 지금보다 훨씬 맑고 깊었겠죠. 그 짙푸른 밤하늘, 광활하게 펼쳐진 은하수 사이로 반달 하나가 외롭게 떠 있었습니다.
그 달은 마치 망망대해에 홀로 떠가는 작은 배처럼 보였습니다. 윤극영 선생의 눈에 그 반달은 더 이상 단순한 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떠난 누님이 타고 가는 영혼의 쪽배였고, 동시에 갈 곳을 잃고 헤매는 우리 민족의 처량한 신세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가사를 써내려갔습니다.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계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 가사는 사실 아름다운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사무치는 슬픔을 승화시킨 절규였습니다. 특히 1절의 후반부 가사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여기서 우리는 작곡가의 천재적인 은유와 시대적 아픔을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배가 앞으로 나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람을 받아 추진력을 얻는 돛이 있어야 하고 방향을 잡고 물을 저어나가는 삿대, 즉 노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노래 속의 쪽배는 돛도 없고 삿대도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주권을 잃어버린 우리 민족의 현실입니다. 스스로 나아갈 힘도 방향을 결정할 권리도 빼앗긴 채 역사의 거친 물결에 휩쓸려 정처 없이 떠내려가야 했던 1924년 조선의 모습을 돛대도 삿대도 없는 쪽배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쪽배가 향하는 곳, 서쪽 나라는 어디일까요? 1차적으로는 해가 지는 곳, 즉 죽은 누님이 떠나간 저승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어둠이 거들고 새로운 광명이 찾아오기를 바라는 고통 없는 이상향에 대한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방 정토, 즉 고통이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꿈꾸었던 것이죠. 2절 가사로 넘어가면 그 슬픔은 더욱 구체화됩니다. 은하수를 건너서 구름나라로, 구름나라 지나선 어디로 가나. 멀리서 반짝반짝 비치이는 샛별이 등대란다 길을 찾아라. 망망대해 같은 우주를 홀로 떠도는 쪽배에게는 유일한 희망이 멀리서 빛나는 샛별뿐입니다. 캄캄한 밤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등대처럼 윤극영 선생은 그 암울했던 일제강점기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그리고 우리 민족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비록 지금은 돛도 삿대도 없이 표류하고 있지만 저 멀리 빛나는 샛별을 보며 언젠가는 광복이라는 목적지에 닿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노래가 1924년 10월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곡집인 반달을 통해 세상에 발표하자 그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학교 담장을 넘어 시장통으로, 시골의 논밭으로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아이들은 뜻도 모른 채 아름다운 멜로디에 이끌려 불렀지만 그 노래를 듣는 어른들은 모두 몰래 눈물을 훔쳤습니다. 당시 일본 경찰들도 이 노래를 예의주시했습니다. 민족의식을 고취한다는 이유로 금지곡 지정을 검토하기도 했지만 표면적으로는 너무나 선량적인 어린이 노래였기에 차마 금지할 명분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반달은 일제의 감시망을 뚫고 조선 팔도 방방곡곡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나라를 잃은 설움에 목매어 울던 사람들에게 이 노래는 단순한 동요가 아니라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위로의 가이자 말없이 부르는 애국가였습니다.
재미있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윤극영 선생이 이 곡을 작곡할 때 가장 고심했던 부분은 바로 리듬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에 들어와 있던 대부분의 노래는 일본의 이박자 계통 노래나 서양의 사박자 찬송가가 주를 이뤘습니다. 하지만 윤극영 선생은 우리 민족 고유의 정서에 맞는 박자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바로 8분의 6박자입니다. 쿵, 짝짝, 쿵, 짝짝 하며 마치 왈츠처럼 혹은 파도에 배가 일렁거리듯 너물실거리는 이 리듬은 우리말 가사의 운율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져 한국적인 서영성을 극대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반달이 100년이 지나도 지금까지도 촌스럽지 않고 세련되게 들리는 음악적인 비밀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1945년 광복이 찾아왔고 대한민국은 눈부신 발전을 이룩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돛도 삿대도 없는 처량한 쪽배가 아닙니다. 거친 파도를 헤치고 세계로 나아가는 거대한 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반달이 주는 울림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때로 삶의 무게에 지쳐 방향을 잃고 표류하는 기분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마치 망망대해에 홀로 떠있는 돛이 없는 배처럼 말이죠. 그럴 때 1920년 한 청년이 눈물로 써내려간 이 노래를 다시 한번 불러보는 건 어떨까요? 윤극영 선생이 밤하늘을 보며 찾았던 그 샛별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희망의 등대 하나쯤은 분명히 빛나고 있을 테니까요. 오늘 밤 혹시 밤하늘을 올려다볼 여유가 생기신다면 저기 떠있는 달을 보며 한 번쯤 흥얼거려 보십시오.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그 멜로디 속에 담긴 100년 전의 간절한 기도와 위로가 시공간을 넘어 오늘 당신의 지친 어깨를 따뜻하게 감싸줄 것입니다. 한국 동요의 시작이자 영원한 고전, 반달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는 때로 노래 하나에 기대어 시대를 건너고 슬픔을 건너고 마침내 희망에 닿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쪽배는 지금 어디를 향하고 계신가요? 그 항해가 외롭지 않기를, 저 하늘의 샛별이 언제나 여러분을 비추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모니카 story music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